저희 뭐 질문 몇 개 안 남았는데 쉬었다가 할게요. 임대비가 1%네, 1%. 그 1호점 하실 때 창업 비용은 한 어느 정도 들었어요?
저 3천 한 300만 원? 네, 3,300만 원.
3,300만 원. 몇 평이죠? 지금 매장이?
정확하게는 19점 몇 평이니까 20평이 안 돼요.
20평.
네.
20평 채 안 되는 3,000 한 300만 원 정도.
네네. 네.
이게 머신, 뭐 인테리어, 설비 다 합해서 다 해서 3,300.
네. 다 해서. 다 해서. 정말 발품 많이 팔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좀 이제 어쨌든 인맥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그 사이에 저도 뭐 이런 머신 업자 도와드리면서 혹은 이제 뭐 여기저기 소개시켜 주면서 그러면서 이제 점수를 좀 따는 게 있으니까 제 소수인데 제 복이라고 생각해요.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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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많은 분들이 되게 많이 도와주셨어요. 왜냐면은 그게 인맥이라고도 얘기하시는데 그 인맥을 쌓기 위해서 저도 많이 노력을 했기 때문에, 왜냐면 제가 가진 게 없으니까 물질적으로 도와드릴 수는 없지만 이제 마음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많이 도와드렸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 가게에서 오픈하기 전에 미리 얘기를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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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솔직히 말해서 내가 돈이 가진 게 얼마 없고요.
네.
이런데 머신 이제 싸게 주세요.
음, 음, 음,
정말 싸게 주세요. 이랬는데 오히려 마이너스 치면서 마이너스 보면서 이거 오픈 개업식 날 못 내려가니까 그 못 내려가는 비행기 값까지 해가지고 다 빼가지고 이렇게 오히려 선물로 해주시고, 뭐 식자재도 그렇고 뭐 그리고 그런 거 말고도 그런 건 운이 되게 좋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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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처음에 카페라면 되게 사람들이 화려하고 멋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맞아요. 근데 저 진짜 중고나라에서 처음 시작할 때 15,000원짜리 의자 이제 12개 갖다 놓고 이제 이거 3만원짜리 테이블 갖다 놓고 그렇게 시작했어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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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라인더도 살 돈이 없어서 처음에는 이제 hand drip brewing 이제 그라인더 같은 경우는 가정용 그라인더 그렇게 갖다 놓고 시작했습니다.
음, 음, 음. 지금 레버 사용하고 계시고 3그룹 그죠?
네, 네, 네. 네, 쓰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버 그라인더가 3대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laughs> 머신과 설비 비용만 그 창업 비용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스프리스터 뭐 그 다음에 이지원 그라인더 이런 것들 하면은 네, 그죠,
네. 그러니까요. 너무 훌쩍 넘어가는데 일단 그러니까 그게 아니 지금은 다 장사가 잘 돼서 바꾸신 거죠?
그죠, 그죠. 네, 네.
그러니까 그 처음에 시작하실 때는
그러니까 이게 있었어요. 내가 처음에 이제 그 뭐 끝 시작은 미약하나 끝은 창대하리라 그런 멘트들을 늘 가슴에 가지고 있었는데 진짜 내 스스로 약속을 했어요.
네. 네. 음.
내가 매달 하나씩 tamper를 사야지. 매달 tamper를 샀어요. 돈을 모았어요. 그다음 tamper가 이제 살 게 좀 없고 이제 흥미가 떨어졌어요.
음.
이제 가지고 싶고 뭐 한정판 아니면 그때 인텔리젠시아 블랙캣이라고 해서 되게 구하기 힘들었던 것도 막 웃돈 주고 더 사오고 뭐 이렇게 하다가 매달 가게를 하나씩 용품들을 바꾸기 시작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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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의자 하나, 그러니까 의자가 이제 아까 15,000원짜리, 그래서 테이블 3만원짜리 이러다 보니까 의자 좀 좋은 거 갖다 놓고, 그러니까 이제 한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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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 월급은 없다. 몇 년 동안. 내 월급 다시 재투자다.
음,
왜냐면 처음에 창업 비용이 약했기 때문에.
아,
라고 해서 지금도 매해 투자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통장을 따로 만들었어요. 이제 한 달 하루에 이제 5만 원씩 빠진 통장이 있는데, 그건 이제 머신이라는 그냥 제목을 이름을 붙여놓고 계속 이제 이 돈은 그냥 머신을 바꾸기 위한 돈.
아, 아, 네.
네, 그런 이제 가게 용품들, 가게를 이제 조금 더 업그레이드하는 비용들을 매일 매일 계좌이체로, 자동이체로 해놔요. 네.
음. 지금 유동커피를 가시는 분들은 아, 머신 이렇게 좋은 거 써서 잘 되는 거지, 뭐 이렇게 장비들이 좋은데 잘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있어.
분명히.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렇게 커피 도구 비싼 걸 써야 된다라고 많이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진짜 머신 선택에 대해서 좀 참 심사숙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재정 상황에 맞게 잘 선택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유동커피도 다 합해서 3,300만 원부터 시작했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은 다 해서 지금은 머신 한 대가 3,300만 원 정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지금 네, 머신 한 대가 머신 지금 쓰는 머신 한 대 가격으로 창업하신 거네요.
다 해서. 네. 네. 머신 하나 사셨, 네, 맞아요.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처음에 기계가 약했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게 컴플렉스였어요, 처음에. 왜냐면 그 동네 아까 이제 그런 동기들이라든가 아니면 우리 선배님들이라든가 이제 같이 커피업을 하는 선배님 이제 머신 좋은 거 쓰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근데 내 주머니에 이게 있는 거니까 이게 나밖에 안 되는 거 뻔히 당연한 거예요.
음,
그래서 그랬는데 그러면 내가 지금 당장 3천만 원, 2천만 원짜리 기계 살 수 있는 재정이 아니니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냐라고 생각을 했을 때 오히려 재료를 더 좋은 걸 썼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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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로. 그래서 제가 직접 로스팅을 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지만 정말 그냥 게이샤라던가 굉장히 좋은 커피, 그때 90 플러스 커피를 아메리카노 그냥 블렌딩 했었어요.
음, 음,
그래서 그렇게 3,000원에 팔았어.
음,
지금도 아메리카노가 3,000원인데 그렇게 팔았어요.
음,
굉장히 좋은 퀄리티의 커피.
네,
그러면은 그래서 이제 동료 이제 선배들이나 아니면 친구들이 와가지고 커피 마시는데 뭐야? 그러면 그냥 이거 이거 들어가 하면 애들이 이제 놀라는 거죠.
놀라는 거죠.
야, 너 왜 이렇게 비싼 거 써?
음, 음,
단가 맞아? 그래도 그냥 내가 만약에 일반 커피숍이라고 쳤으면은 1kg에 35,000원, 40,000원짜리 좀 좋은 블렌딩 납품 받는다 생각하면은 이 정도 커피면 좀 쓸만하지 않겠니?
음, 음.
해서 굉장히 퀄리티로 더 많이 승부를 봤던 것 같아요.
대표님께서 뭐 유동 커피를 통해 좀 전달하고 싶으신 메시지가 있었어요?
가장 큰 거는 유동 커피니까 저를 어필하고 싶었어요. 네, 이거 진짜 이거는 개인 욕심인데요.
음, 음, 네, 네,
내 이름이잖아요. 제 얼굴이 로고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를 어필하고 싶었는데 <clears throat> 그 어필에 대해서 이제 얘가 나 잘났고 내가 잘생겼고 이런 게 아니고
음,
그전에는 또 다른 상호장 인텔리젠시아라던가 스텀타운이나 블루버트 같은 굉장히 영어 이름에 그전에 그리고 막 날개가 그려진 로고 이런 것들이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게 굉장히 멋있게 템포가 있고 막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유행하던 로고로서 굉장히 유행하던 거였는데 영어 이름이잖아요, 커피숍이.
음, 음,
동네 사람들이 진짜 제 이름 유동이가 되게 촌스러워요. 근데 야, 유동이가 뭐냐 커피숍에 다방도 아니고 특히 여기서 더 이랬었는데 제가 전달하고 싶었던 메시지는 그런 거예요.
음, 음, 아, 아,
커피 진짜 편하게 소비자들 조금 더 편하게 이게 그 전에 이제 그 봉구비어가 그 다음에 유동커피 뒤에 창업이 됐었는데 봉구비어도 어떻게 보면 되게 편하게끔 다가갔잖아요.
음, 그쵸.
근데 저 같은 경우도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유동커피면은 조금 더 편하게끔 내 이름과 이제 떠올릴 수 있는 그런 아이덴티티를 좀 더 내가 가졌으면은 조금 더 시장에서 승산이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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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메뉴가 자연스럽게 송산동 커피라고 해서 지역이 이제 저희 동네 이름을 따서 만들었어요.
음, 아,
캐러멜 마키아토 이런 거 할머니들이 되게 어려워하시더라고요.
네, 네.
카페 모카가 뭐고 캐러멜 마키아토.
아,
지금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 TV나 미디어에 많이 노출이 되니까 이제 굉장히 자연스러운 익숙한 단어인데 부모님조차도 캐러멜 마키아토의 그 발음하기가 되게 어려워하셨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송산동 커피라고 해서 조금 더 이름 불리기 쉽게 해서 조금 더 소비자들한테 가깝게 했고 그러다 보니까 좀 제주도의 특색을 더 담고 좀 지역색이나 너무 대중성도 띄지만은 대중성에 가지고 있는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그러니까 너무 프랜차이즈 커피빈, 카페베네, 스타벅스처럼 이렇게 어려운 이름들이 아니고 거기다 대중성이 굉장히 많이 띄냐 유동커피라고 해서 이름으로 친근하지만 아이덴티티를 더 가진 매장이 오히려 승산이 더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어요.
그쵸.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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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유동커피 느낌 되게 친숙하고 되게 다가가기 쉽고 이런데 커피 자체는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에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커피를 딱 마시면은 친숙한 커피라기보다는 진짜 정말 퀄리티 있고 커피는 세련됐는데 정말 고객한테 다가갈 수 있는 이런 어필하는 것 자체는 되게 친숙한 느낌.
네, 네.
그러니까 커피 자체는 절대 되게 다르다라는 거를 그냥 금방 캐치해내실 수 있고 좋은 커피 하는 곳들은 진짜 차이가 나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게 유동커피의 힘인 것 같아요. 유동커피가 맛있다, 그리고 입소문이 나고 매장을 지금까지 늘려올 수 있었던 이유가 안에 담겨있는 이 자체가 좋은 거죠.
오픈한 지는 3개월 동안은요, 진짜 6만 원, 8만 원 내일 매출.
네. 일매출.
진짜 점차 늘었던 것 같아요. 한 방에 이제 대박집이 된 게 아니고요.
음, 음,
저희 이제 포스라던가 저희 이제 이거 표 봐도 매일 상승 곡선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음.
네. 아직도.
아직도.
네.
잠깐만요.
상승 곡선.
매장이 2013년도에 오픈하셨죠?
네네. 네네.
지금 6년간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다고요?
네, 아직 그 처음에 6만 원 진짜 처음부터 대박 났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처음에 진짜 6만 원, 8만 원, 12만 원인데 사람도 내가 이렇게 좋아해주면 이렇게 호감을 갖잖아요. 사람 관계란 게.
그쵸. 네.
전 진짜 돈을 세종대왕이 다 보이게 다 예쁘게 정리했어요.
네. 네.
율곡 이제 율곡 이이가 보이게 다 예쁘게 정리를 하고 주름진 것도 다 편하고 그리고 은행 가서 맨날 신권으로 바꿔왔어요.
아, 네. 아, 음,
잔돈을.
음,
뭐 새 돈이다.
네.
이런 멘트들이 되게 좋더라고요, 저한테는. 그래서 돈을 진짜 많이 아껴줬던 것 같아요.
음, 아,
돈을 진짜 함부로 안 다뤘던 것 같아요, 오히려. 그래서 오히려 더 붙지 않았나라는 느낌들은 이건 좀 미신인데 그런 것들이 오히려 손님들 되게 정성으로 보였나 봐요.
음,
네.
아. 그때 임대비가 얼마였어요?
임대비요. <clears throat> 제주도 같은 경우는 이제 월세라는 개념보다 연세라고 해요.
네. 아, 제주도는 또 연세로.
예. 연세 1년세로 해요. 월 1,000만 원 정도, 아니야, 월 100만 원 정도로 보시면 네네.
아, 월 100, 깜짝 놀랐네요. 월 1,000만 원이어서.
<laughs> 월 100만 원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laughs> 아, 월 100만 원 정도.
월세. 네네네.
아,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온?
월세 정도. 지금 매출요?
네, 지금 매출.
전 매장 말고요.
네네.
그냥 저희 본점으로 치면은 많이 팔 때, 정말 많이 팔았을 때, 아니야, 정말 많이 팔았으면 얘기할게요.
네네. 네. 한 그 정도. 네, 정말 많이 팔았어요.
월 1억 더 넘었던 것 같아요.
평 20평 1억 더.
네, 19평 1억.
임대비 100만 원.
<laughs> 비상적으로 진짜 뭐 원두나 이제 뭐 드립백이라든가 MD 상품들도 하고 정말 테이크아웃이 정말 많았어요.
아, MD 상품들도.
정말 많아요. 오히려 저 인복도 되게 타고났던 것 같아요. 저희 팀원들이 너무 지금 잘 합을 맞춰주고 있어서.
네. 아, 원래 좋은 사람 주위에는 좋은 사람이 모이는 거예요.
네. 팀원이 한 명이 한 녀석이 좋은데 이 녀석도 좋고 이게 자석처럼 붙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그냥 우리 좋은 팀원 중에 저도 그냥 속해 있는 정도까지만.
음, 네. 아, 그 유동 커피만의 좀 고객 관리법이 있나요?
네.
좀 어떻게 손님들의 서비스 비법 같은 거 유동 커피만의.
관리법이요? 저희 단골 손님들이 진짜 5년, 6년째 단골이 오픈 때부터 진짜 단골들이 많아요.
아,
장사 잘 되니까 손님들이 너무 더 좋아하세요.
음, 음, 음,
바쁘다 웃으면서. 단골 손님들 오면은 음료 먼저 빼주고 말 한마디 더 건네주는 게 저한테는 다예요.
음,
근데 그냥 단골 손님 먼저 오면은 지금 웨이팅이 좀 길어도 이제 단골 손님 거 먼저 그냥 쓱 내주거나 아니면 단골 손님들도 이제 알아서 매장으로 전화하거나 문자가 와요.
음, 아,
이제 뭐 10분 뒤에 가니까 이거 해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오니까 그런 것들 혹은 단골 손님들의 취향이 희한하게 안 변하세요.
아, 아,
그러니까 이게 저희 직원들 팀원들한테도 다 그게 버릇이 되니까 아 저분은 그러니까 야 그 손님 누구 하면은 누구 하면은 그 예를 들어서 그냥 카페모카 아이스 size up 이러면 아 그분 그러니까 이런 걸로 통해요.
음, 네.
라떼 샷 추가 이러면 아 그분 이렇게 통해요.
어, 음, 음, 아,
저희들도 C타입 선생님 아 그분 이렇게 되거든요. 저희 팀원들이 오히려 손님 관리를 더 같이 잘 되는 거예요.
아,
제가 그렇게 하던 것들이 우리 팀장 실장이 그렇게 하고 그러다가 이제 그 밑에 이제 애들 이제 막내 바리스타들도 다 그렇게 보게 되니까 이게 이제 제가 잠깐 출장을 나가거나 심사를 나가 있어도 이제 <clears throat> 사장 대신 역할들을 잘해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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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손님이 짜다고 하면 짠 거고 손님이 쓰다고 하면 쓴 거여서 그 컴플레인을 좀 많이 겸허히 되게 기분 좋게 받아들이고 있어요.
음,
저희는.
음,
손님이 이렇다면은 손님이 오히려 미안할 정도로 제가 너무 적극적으로 재밌게 바꿔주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젊은 친구들이어서 더 예쁘게 봐주시는 것 같아요.
아, 음,
팀장 같은 경우도 처음에 들어갔을 때 커피를 못 만졌어요. 그때 당시에 커피는 오직 사장님만 하는 거여가지고 그렇게 사장 처음부터 지금 팀장 이제 그 친구가 로스팅도 하거든요.
음, 만, 아, 아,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옆에서 계속 지켜봤던 거죠. 진짜 응급실 많이 갔어요. 혼자 하다가.
아, 응급실을 가셨어요?
왜냐면 저녁마다 링겔 맞아야 되니까 한 50일에 한 번씩 링겔 맞으러 간 것 같아요.
원래 그렇게 혼자 하시다 보면 되게 많은 분들이 지치시잖아요.
많이 지치죠.
진짜. 네. 많이 지치시고.
정말 많이 지쳤어요. 혼자 링겔도 많고 그 사이에 굉장히 많이 또 이렇게 로서기에 손 들어가가지고 다친 적도 있고 한데, 네, 네.
아, 그때는 1호점에서 로스팅을 하셨어요? 아,
혼자 잠깐 단골 손님한테 그때 어땠냐면은 이렇게 손이 여기가 지금 아직도 흉터가 있는데 이제 뼈가 보일 정도로 좀 크게 다쳤는데 이리 와서 손님한테 잠깐만 제가 금방 이거 병원만 갔다 올 테니까 주말이었거든요.
네.
잠깐만 단골 손님 커피 마시다가 가게 잠깐만 봐주세요가 단골 손님이 카운터에 앉아있고 카운터에 서있고 <clears throat> 손님들 웨이팅 시킨 거예요.
어,
근데 그래도 꼬매고 왔어. 한 30분인가 1시간 걸렸어요. 손님이 또 줄이 이만큼인 거야. 혼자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다쳤잖아요.
네.
그런데 또 혼자서 이제 tamping하고, 네, 그 기억은 아직도 남아요.
아,
단 한 번도 SNS에 뭐 광고라던가 이런 것들은 해본 적이 없고 오히려 많은 방송사라든가 언론사에서 조금 많이 촬영을 왔어요. 아까 그런 뭐 유동커피라든가 혹은 이제 그 송산동 커피라든가 그 다음에 좀 유명한 게 다금바리 빙수였어요.
음, 아,
붕어 싸마코를 이렇게 회로 썰어가지고 회처럼 썰어가지고 이제 녹차 빙수인데 이제 그 전골 냄비 있죠?
아, 네.
거기에다가 이제 하면은 약간 그 질이 이제 매운탕처럼 보이게끔 했어요.
음, 음,
네, 다금바리 빙수인데 양세찬의 아찔한 식구인가 뭐 이런 그 아찔한 식구인가 그거하고 맛있는 녀석들 양세찬의 그것도 텐텐도 있었고 뭐 이런 조금 방송이 좀 많이 나왔어요.
네. 어, 어, 어,
그런 것들이 또 되게 재밌게 소개가 돼가지고 그러면서 더 바빠졌던 것 같아요.
어, 아,
메뉴 개발들을 게을리하지 않았어요. 왜냐면은 그 우리 옛날 단골 손님이나 우리 직원들한테 제 박스가 있어요.
음, 음,
우리에게 필요하다 메뉴 개발. 그럼 각종 시럽들하고 각종 이제 아이템들이 다 있어요.
음, 음,
그래서 하면 이제 한가할 때는 계속 메뉴 만들어 보고 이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네이밍도 좀 잘 풀어내고 이런 두 마리 토끼를 좀 잡으려고 좀 아직도 노력하고 있죠.
음, 음, 음.